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삼 주 주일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자세입니다. 스포츠를 배울 때 일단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바로 자세입니다. 골프도 스윙 자세부터 배우고 테니스도 자세를 배우죠. 하다못해 길거리에서 농구를 하고 축구를 해도 어떻게 공을 던져야 하는지, 어떻게 차야 하는지 자세부터 배웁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결과가 자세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끔 변칙적인 자세를 가진 사람들이 엄청난 실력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일은 정말 가끔 예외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죠. 그 사람이 가진 재능이 엄청나기 때문에 자세와 상관없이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냥 머리가 뛰어나게 태어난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것이고, 그냥 운동신경이 그렇게 뛰어나게 태어난 사람이 운동도 잘하는 것이죠. 자세가 안 돼 있어도 말이죠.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그냥 보통 사람들입니다. 아주 평범한 보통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자세로 살아가야 합니다. 저는 골프를 안 치지만 골프를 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자면 골프를 치다 보면 왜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결국 알게 된다고 합니다. 그 바른 자세를 취해야지 비거리도 더 잘 나오고 정확도도 있다고 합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실한 자세와 삶의 넓은 시야라는 자세를 가지고 있다면 인생 그렇게 크게 걱정 없이 살 수 있다. 괜찮은 비거리와 정확도를 가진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른 자세로 성경만 읽어도, 바른 자세로 기도만 해도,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나 많이 강조하셨듯 그렇게 말씀대로 살기만 해도 인생 큰 문제 없이 주 안에서 온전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그냥 우리 같은 범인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일상의 작은 영웅들에게 바치는 작은 헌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같은 시간에 이렇게 모여 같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를 마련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마련하신 예배의 자리, 우리가 지금 누구 앞에 서 있는지 가슴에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앞에 선 우리, 고단했던 삶의 자리가 새로운 희망으로 가득 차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힘있고 살아갈 수 있는 진리를 드리워 주옵소서. 오늘 바치는 이 예물에도 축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데 온전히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최근 진행되고 있는 시리즈 설교에 약간의 피로감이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힘들죠? 매주 수시로 얼굴 보며 삶을 나누는 우리 지체들마저 피로감이 쌓이는데 이 오직 온라인으로만 이 이야기를 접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이 말씀들에 대한 전이해도 전혀 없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리즈에서 살짝 벗어난 캐주얼한 이야기를 나누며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오늘 한 주 잘 충전하시고 다음 주부터 다시 가열차게 달려가 봅시다. 캐주얼한 이야기인 만큼 언젠가 들은 것 같은, 언젠가 본 것 같은 그렇게 기시감이 드는 이야기들이 있을 겁니다. 어, 언젠가 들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 네, 그게 맞습니다. 이미 들은 만큼 편한 이야기이니 릴렉스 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택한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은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님을 믿은 자는 심판을 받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은 것과 같은 것이니 벌써 이미 심판을 받았다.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알 듯 말 듯 이 정말 알쏭달쏭한 선문답 같은 말이죠. 오늘은 이 말의 뜻을 여러분들과 함께 깊이 묵상해 보려 합니다. 사람은 태도와 자세에 따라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태도와 자세에 따른 결과를 먹고 살게 되어 있죠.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는 말이 있듯이 힘으로 사는 자는 힘의 결과를 먹고 머리로 사는 사람은 머리의 결과를 먹습니다. 정도로 사는 사람은 정도의 결과를 먹고 왕도로 사는 사람은 왕도의 결과를 먹고 삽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이 제각각 그렇게 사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이죠. 힘으로 사는 이유는 힘의 위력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머리로 사는 사람은 머리를 믿고 있기 때문이죠. 살아가는 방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정도보다 왕도로 사는 사람은 꾸준함보다는 비법이 더 낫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태도는 믿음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과 태도에는 아주 커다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음식을 사기 위해 마트에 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마트에 음식이 있다는 사실을 믿죠. 그래서 어디로 갈까 고민하지 않고 어떠한 의심도 없이 음식을 사기 위해서는 마트에 갑니다. 즉 우리가 믿고 있는 이유는 그 문제를 놓고 더 이상 갈등하고 고민하는데 시간과 정성을 쓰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의심하는데 더 이상 에너지를 쓰지 않으려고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선택하는데 고민하지 않고 의심하는데 에너지를 쓰지 않으니 그 인생은 효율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믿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말이죠. 우리가 그렇게 믿음이라는 장치를 달아놓은 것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프로야구팀에서부터 나의 자녀까지, 그리고 특정한 지인들, 그리고 거기에는 사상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믿는 것들을 모아 모아 놓게 된다면 바로 그 모아놓은 것들을 우리는 가치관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고 있는 그 가치관은 삶의 자세, 태도라는 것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즉 믿음이 태도를 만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논리 안에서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는 의지가 없어서 실패할까요? 아니면 믿음이 없어서 실패하는 것일까요? 저희 대답은 이렇습니다. 의지적으로 믿지 않아서입니다. 의지가 없다는 말과 의지적으로 믿지 않았다는 말은 같은 듯하지만 사실 아주 다른 말입니다. 제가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의심이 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수많은 다이어트 비법들이 있죠. 단기간에 살을 뺄 수 있다라고 정평이 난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저탄고지를 시작했으니 일단 믿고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것을 계속하다가 보면은 이런 생각이 나게 되는 것이죠. 야, 곡식에 익숙한 곡식동물인 내가 과연 육식만 하고 살 수 있을까? 평생 저탄고지는 못한다고 하는데 그건 연예인들만 하는 거라는데 뭐 내가 이 나이에 연애할 것도 아닌데 그냥 맛있는 것 먹고 즐겁게 살면 되지 뭐. 이런 생각들이 들게 된다는 것이죠. 처음에 믿음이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사라지게 하려면 수십 수백 개의 근거 자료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인터넷 안에서 말이죠. 저탄고지를 하면 몸의 밸런스가 무너진다. 그래서 저탄고지보다는 원푸드가 낫다. 건강하려면 그런 식으로 다이어트 하지 말고 세 끼를 먹되 양을 줄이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핑계를 대려면 수십, 수백 가지 핑계를 댈 수 있겠죠.
자, 언젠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의심을 하려면 끊임없이 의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게 바로 인간이라고 말이죠. 여러분, 정확히 말하면은 우리가 의지가 없어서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의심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평범한 범인들이니까 어떤 대문호가 되고 대단한 학자는 될 수 없을지 모릅니다. 우리에겐 그러한 뛰어난 머리가 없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 머리 대신 엉덩이가 있습니다. 공부는 머리가 아니라 엉덩이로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죠. 맞습니다. 그렇게 앉아서 의심하지 않고 하다가 보면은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죠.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의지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의심이 들어가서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야, 내가 정말 이렇게 공부해서 대학교에 갈 수 있을까? 아유, 이렇게나 많이 남았는데 과연 이걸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직 다이어트에 실패하지도 않았고 전공 과목에 낙제 점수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의심이 들어간 이 상태는 마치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미 심판을 받은 것과 같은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믿지 않았으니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뜻이 바로 이런 상황에서 쓰이는 말입니다. 심판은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믿지 않는 자세를 가졌기 때문에 그 의심 때문에 결국은 미래에 일어날 심판을 미리 받아버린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즉, 그렇게 의심하는 삶을 사는 자세와 태도 때문에 종국에 가서도 믿지 못하게 되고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다이어트처럼 말이죠. 생각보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목사님, 그냥 탕자처럼 인생 즐겁게 살다가 죽을 때쯤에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다가는 예수님 믿기가 힘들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이미 효과가 있다고 증명된 다이어트도 믿음이 떨어져서 못하고 있는데 평생 예수라는 이름과 상관없이 살다가 과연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평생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세로 살아가고 있다가 갑자기 예수님을 믿는 자세로 모드를 전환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평생을 운동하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잘못된 자세를 바꾸는 겁니다. 우리 자주 보지 않습니까? 야구선수가 메이저리그에 가서 타격 자세를 바꾸라는 주문을 받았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슬럼프에 빠진다고 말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믿는 것으로 가치관을 아주 탄탄하게 만들어놨고 그 가치관이 우리의 태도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 태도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고치려고 하면 그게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는 것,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말이죠. 완료형입니다. 미래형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시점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지 않고 살아가고 있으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 예수님께서 약속한 것을 받고 살아가는 것에 익숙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과는 상관없이 세상을 믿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 세상의 결과를 먹으며 그 세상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자세를 만드니까 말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스포츠를 배우면 일단 가장 먼저 가르치는 것이 바로 자세입니다. 골프도 스윙 자세를 가르치고 테니스도 자세를 가르칩니다. 하다못해 길거리에서 농구를 하고 축구를 해도 어떻게 공을 던져야 하는지, 어떻게 차야 하는지 그 자세부터 배웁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결과가 자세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실한 자세와 삶의 넓은 시야라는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인생 크게 걱정 없이 살 수 있다. 괜찮은 비거리와 정확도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지 내세의 구원만 약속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분명하고 명백한 현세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복음, good news라는 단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 복음을 믿으면 그 믿음이 우리의 태도를 만들고 그 태도를 통해 나의 삶에 복음의 내용이 실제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늘에서 무언가 뚝 떨어지거나 마술처럼 짠 하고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보편적인 스토리는 그 사람의 믿음이 그의 특별한 태도를 만들었고 그 태도와 자세를 통해서 이 땅에서 약속된 열매를 먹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믿음으로 비롯된 태도, 그 자세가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태도로, 그 자세로 복음의 내용을 이 땅에서 온전히 누리게 되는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변덕스러운 우리의 마음이 아닌 변치 않은 주님의 말씀을 믿는 새로운 자세를 갖기 원합니다. 그 믿음의 태도를 통하여서 이 땅에서 복음의 약속된 열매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벅찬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늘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우리의 삶의 인도자이자 보혜사 되시는 성령님의 사귐이 여기 모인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